걱정 마. 이미 얘기됐다. 헤엄쳐오기 두 장.
소원을 빌어봐.
물고기가 잡히는지 볼까?
아플까나?
가자.
운명의 인도에 감사를.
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제대로 서 있어. 불길의 상징. 진정해. 작별할 시간이야.
도망치지 가자.
제대로 서 있어. 아예 다 죽여줄게. 진정해. 기억은 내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
초대받은 자들의 신의 영예에서 통곡하리.
악한 악귀들, 이 몸이 상대해주지.
숨쉬는 느낌 기억해. 아름다운 시... 작별할 시간이야.
흠뻑 취하라.
제대로 서 있어.
운명은 선택이 아니야.
애군의 맹세. 진정해.
모래의 소용이네.
아나타.
가자!
파도에 목이 베이지 않도록 조심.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 초대받은 자들의 신의 영예에서 통곡하리.
아예 다 죽여줄게. 헛! 야! 아름다운 시... 작별할 시간이야.
정해진 궤도.
불길의 상징. 제대로 서 있어.
가죠.